반갑습니다. 수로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뵙죠?
예.
네, 희범군하고도 한 2주 만에 보고요. 굉장히 오랜만에 봐요. 항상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보고 같이 식사도 했는데 최근에는 바쁜 일이 있어서 함께 못했고요. 많은 구독하시는 분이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희범군의 정체와 그리고 희범군의 목소리가 너무 좋다고 좀 같이 좀 영상을 담았으면 좋겠다는 메시지를 저한테 많이 보내주셨어요. 네, 그렇죠.
그런 거 본 적이 없는데.
그러셨고요. 그리고 오늘은 함께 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버피테스트, 그러니까 크로스핏에서 전신 운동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버피 테스트가 되게 좋다, 어디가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어디가 좋은지 근육적으로 한번 분석을 좀 희범군과 함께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간단하게 버피 두 번을 한번 할 거고요. 그리고 희범군은 이제 천천히 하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예.
네. 여기서 하고 한 번 더. 둘. 희범군을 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한 발씩 한 발씩 뻗는 걸로 가볍게 할 거예요. 네. 여기서 일단 손을 바닥에 치면 되고 한쪽 쭉 최대한 뻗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운동이 되는 것은 당연히 대둔근이 운동이 되고요. 그리고 햄스트링 늘어나게 되고 장요근은 늘어나게 되죠. 그리고 반대쪽 똑같이 대둔근 되고, 지금 팔을 어디 버티고 있냐면은 여기 삼두가 여기가 지금 유난히 잘 나와 있는데 2두, 3두, 상완근, 삼각근, 그리고 버티는 광배근, 전거근으로 버티고 있어요. 그리고 올라와 볼게요. 장요근이 굴곡하고 또 장요근이 굴곡하고 일어나시면은 그렇죠. 이렇게 완전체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심장과 폐와 전신이 되는데 다시 한 번 더 5개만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네. 대둔근, 대둔근, 장요근 굴곡하고요. 굴곡하고, 그렇죠. 기립근도 운동이 되겠죠. 이제 상체에서는 삼두, 상완근, 삼각근, 이두 다 운동이 될 거고, 당연히 이제 심장과 폐도 열심히 운동을 하겠죠. 뻗고 모으고 모으고, 기립근 마지막 두 개 더. <laughs> 뻗고 뻗고 모으고 모으고 이러면서 기립근까지 마지막 한 개 더. 천천히 해도 돼요. 괜찮아요. 뻗고, 그래서 대둔근 운동할 거고 햄스트링도 운동이 될 거고요. 모으고 모으고 이러고 오케이.
아, 힘들어.
많이 힘드셨나요?
힘들어요.
어떠세요? 운동 이렇게 하니까?
힘들죠.
네. 좀 이제 희범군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께 간단하게 인사라도 좀.
별로 궁금해하는 사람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스텔론 코치님 촬영을 매주 도와주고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잘 찍어서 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게 잘 찍겠습니다. 끝.
네, 감사합니다.
바꿔드릴까요?
네.
아, 힘들어라.
지금 희범군이 이제 다리를 뻗을 때 당연히 대둔근이 될 것이고요. 그 대둔근 위에는 광배근이 있고 그 위에는 승모근이 있죠. 그리고 그 위에는 두개골이 있고요. 그래서 이거 버피 테스트를 잘 하시면은 심장과 폐, 전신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제 두 발 꿍꿍꿍 저처럼 하기 힘들면은 희범군이 했던 것처럼 한 발씩 한 발씩 개구리 뒷다리 뻗는 것처럼 쭉쭉 뻗으셔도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이해가시나요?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텔로입니다.